미국 서안 항만 적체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항만 노사 협상 지연이 적체의 원인인데요. 사용자 측과 노동조합은 항만 혼잡의 원인을 놓고 서로 비방전만 벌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용자 측인 태평양 해사협회는 항만 혼잡 원인이 노동자의 태업 때문이라며 노조 측의 항만 운영 정상화에 협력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조는 항만 혼잡은 터미널의 구조적인 문제가 원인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1월 들어 미국 연방조정국이 중재에 들어갔지만 지난해 상반기부터 시작된 항만 적체는 사태 해결의 기미를 찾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그 결과 로스앤젤레스와 롱비치항에선 컨테이너선에 대한 야간 하역을 취소하는 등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만 혼잡의 영향으로 미서안 지역에서의 선박 운항 지연이 심각한 상태라고 선사들은 전했습니다. ksg news 정재입니다.